하나님 말씀 고린도후서 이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 말씀 고린도후서 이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 우리 십이 절에서 십사 절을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한 목소리 읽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드로아에 이르매 주 안에서 문이 내게 열렸으되 내가 내 형제 디도를 만나지 못하였으므로 내 심령이 편하지 못하여 그들을 작별하고 마게도냐로 갔노라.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아멘. 할렐루야. 아침도 큰 은혜가 함께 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편지의 배경이 되는 고린도는 그리스 남쪽에 있는 항구 도시인데 사도 바울이 순회 선교하면서 그곳에 교회를 세웠죠. 그리고 사도 바울은 순회 선교사이기 때문에 계속 머물러 있을 수 없고 또 교회를 세워놓고 조금 있다가 또 다른 곳으로 가서 복음 전하고 그 일을 계속해 왔는데, 이 고린도라고 하는 것은 뭐 지금도 그렇지만 항구 도시이기 때문에 선원들이 몇 달씩 바다에 나가 있다가 이제 몇 달 만에 돌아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러 가지 막 유흥이 많이 발달된 그런 곳이고, 그래서 그리스 일대에서 가장 음란한 도시다, 이렇게 소문이 났던 것이고, 그리고 이제 막 거친 일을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굉장히 거칠죠. 그래서 교회 안에서도 이제 믿은 지 얼마 안 됐으니까 교회 안에서도 신앙생활 하는데 막 분쟁이 나오고 싸움이 나오고 여러 가지 그런 덕스럽지 못한 모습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복음을 믿지, 믿은 지 얼마 되지 않아 아직 참 미성숙한 교회에 많은 또 이단들이 막 들어와가지고 이단들이 들어와가지고 그래가지고 막 교회를 들쑤셔 놓으니까 교회가 그냥 막 휘청휘청하는 그런 어려운 상황 속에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제 두 번째 그곳에 방문했는데 아이고 벌써 분위기가 확 달라져 버렸어요. 많은 이단들이 들어와가지고 막 사도 바울과 성도들을 이간해. 바울은 예수님의 열두 제자, 직접 제자도 아니지 않느냐, 저 사도도 아니다, 막 이런 식으로 선동을 해가지고 많은 성도들이 거기 넘어가 버리고 말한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방문했는데 막 바울에게 대드는 거예요. 대들고 설교를 못하게 만들고 당신 사도도 아니다 막 이런 식으로 막 그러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이 거기서 큰 아픔을 겪고 그 방문을 가슴 아픈 방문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놨어요. 그렇게 돌아와가지고 이제 간절한 마음으로 편지를 쓴 겁니다. 그 편지를 눈물의 편지다 이렇게 이름이 붙어져 있는데 눈물의 편지를 간절한 마음으로 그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보낸 겁니다. 그리고 그 편지를 디도 편에, 디도 편에 이제 전달하게끔 했고, 그래서 그 디도가 가지고 가가지고 그 편지를 읽고 이제 고린도 교인들이 어떤 반응을 보일까, 어떤 반응을 보일까, 그 편지를 읽고 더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 앞으로, 복음 앞으로 돌아오면 좋은데, 그렇지 못하면, 그렇지 못하면 결국은 고린도라고 하는 그 교회 자체가 없어져 버리게 되고 마는데, 그런 참 노심초사하는 가운데 그 디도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면서 계속 순회 사역을 하는데 드로아라는 곳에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좋은 기회, 복음의 문 열렸지만은 디도가 돌아오지 않으니까 마음이 편치를 못해가지고 걱정이 돼서 그래서 거기서 복음을 제대로 전하지 못하고 마케도니아로 지나갔는데, 그 마케도니아에서 이제 고린도에서 돌아온 디도를 만나게 된 거예요. 딱 만나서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그래 어떻게 됐냐, 어떻게 고린도 교회 상황이 어떠냐 물어보니까 디도가 너무 기쁜 소식을 전하는 겁니다. 그 눈물의 편지를 받고 온 성도들이 다 눈물로 회개하고 하나님 앞으로 다시 돌아오게 되고 복음으로 다시 돌아오게 되어지고 교회가 회복되었다는 그 기쁜 소식을 듣게 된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너무 기뻐가지고 너무 기뻐가지고 이제 고린도 후서를 또 보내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고린도 전서와 후서 사이에 눈물의 편지가 한 통 더 있는, 이게 지금 보존됐다면 고린도 일서, 이서, 삼서 그랬을 텐데 이게는 유실돼 버려, 중간에 유실돼 버리고 지금 우리에게 전해지지 않죠. 그 편지가 전해졌으면 참 또 은혜로웠을 텐데, 그런데 왜 그게 유실되게 하셨을까? 하나님이 보존하려면 할 수도 있었을 텐데, 그런데 아마 이제 추측하기를 너무 적나라하게 고린도 교회의 어떤 문제점들을 막 사도 바울이 지적을 하고 훈계를 하고 했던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 그런 부분들을 하나님이 이렇게 유실하게 하신 거 아닌가 이렇게 이제 추측을 하는 것인데, 어쨌건 고린도 교회가 다시 돌아와서 복음으로 돌아와서 회개하고 하나님을 잘 믿게 되었다. 그 소식을 들으니까 바울이 너무 기뻐가지고 고린도에서 참 승리를 거두게 하신 하나님, 승리하게 하신 하나님을 너무 감사하고 영광 돌리고 그 승리의 기쁨을 당시 로마의 개선 장군들이 로마로 개선 행렬하는 그것에 비유를 하게 되는 거예요, 오늘. 그래서 로마의 개선 장군이 큰 전쟁에 나가서 승리하고 돌아오게 되면요, 전 로마 시민들이 다 나와가지고 그 개선 장군을 환영해주고 맞아주는 겁니다. 수십만 시민들이 다 연도에 나와가지고 막 꽃을 뿌려주고, 아무나 그런 개선 행렬을, 그런 개선 잔치를 해주는 게 아니에요. 로마의 최고 사령관급이 전쟁에 나갔다가 최소한 오천 명 이상의 적을 무찌르고 영토를 확장하고 전쟁을 다 평정시키고 그런 공을 세웠을 때 그가 로마에 다시 돌아올 적에 그런 개선 행렬을 펼쳐주는 것이 전 로마 시민이 나와가지고 그렇게 환영을 해주는데 대단해. 그때 기록을 보니까 그 개선 행렬이 돌아올 적에 제일 앞에는 정부의 관료들, 요즘으로 치면 막 장관들이 쫙 먼저 앞서 나가고, 그 다음에 원로원, 원로원, 그 당시 이제 요즘 치면 국회의원들이죠. 원로원 의원들이 또 쫙 같이 행렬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적군에게 빼앗은 여러 가지 전리품들, 또 점령지의 여러 가지 예술품들 이런 거 다 가지고 와가지고 그게 또 딱 행렬을 또 이루어 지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포로로 잡아온 적군의 왕족들, 귀족들, 또 백성들, 또 포로 끌어온 그 사람들이 또 이제 그 다음에 행렬을 하게 되어지는 것이고, 그 다음에는 제우스 신전에게 바칠 또 황소 여러 가지 제물들이 오고, 그 다음에는 로마의 병정들이 다 뒤따라가고, 그 다음에 온갖 악기를 든 악대가 다 같이 따라오면서 막 또 이제 막 음악을 연주하고 그래가지고 그렇게 돌아오게 되어지고, 그 다음에는 이제 로마의 제사장이 향을 피워, 향을 피워, 좋은 향을 피워가지고 향의 연기가 가득한 가운데 그 뒤에 네 마리 백마가 이끄는 황금마차를 타고 다 개선한 장군이 상아로 만든 지팡이 홀을 들고 다 그렇게 들어오는 겁니다. 그러면 모든 로마 시민들이 다 나와가지고 막 꽃을 뿌리고 향을 피우면서 막 대대적으로 환영을 해주는데, 카이사 로마 황제도 그날만큼은 뒤로 빠지. 오늘은 당신이 주인공입니다. 그래서 황제도 그날은 뒤로 빠지고 그 장군을 그렇게 높여서 높여서 환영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는데, 그렇게 고린도에서 복음이 승리를 거두어서 참 고린도 교회가 없어질 뻔도 했는데 고린도에서 그 복음이 승리를 거두어서 하나님의 은혜로 교회가 다시 회복되어졌다. 그게 너무 기뻐가지고 로마의 개선 행렬에 사도 바울이 지금 비유해서 승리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영광 돌리는 모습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들, 복음의 개선 행렬에 참여하는 자가 되어야 돼요. 여러분들요. 다 승리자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만, 승리자가 얼마나 영광스러워요. 우리 앞으로 천국 들어갈 때 로마의 개선 행렬은 그 비교도 안 돼, 비교도. 천국 들어갈 적에 수많은 천천만만 천사들이 우리를 영접하게 될 겁니다. 천국에 들어가 얼마나 영광스럽게 들어가니. 그러니 참 천국 들어갈 적에도 군대도 사단 있고 대대 있고 연대 있고 그냥 뭐 중대 소대 막 있잖아요. 그러듯이 각 나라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 다 이렇게 딱 이제 질서 있게 각 소속별로 이렇게 갈 텐데, 우리 예향교회도 다 그때 이제 한 무리를 지어서 다 들어가게 될 텐데 말이지. 우리가 개선행렬에 참 그 참여하는 자가 돼가지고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천국을 들어가지 않겠냐 말이야.
패잔병 돼가지고 돌아는 오는데 아유 창피해서 언제 들어온지도 모르게 살짝 들어오면 얼마나 참 부끄럽겠어요. 개선 행렬에 참여하는 사람이 돼야 됩니다. 승리자가 돼야 되는 거예요. 믿음의 승리자가 돼야 됩니다. 영적인 승리자가 되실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렵고 힘들어도 믿음 생활 잘 하시고 복음 전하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고 얼마나 그런 개선 장군 돼가지고 천국에 들어가야지요. 그렇게 천국에 들어가야지 실컷 마귀한테 얻어터지고 죄에 지고 세상에 지고 예수 믿음으로 구원은 받았지만 겨우 구원받아 패잔병대 부끄러워가지고 언제 들어온지도 모르게 들어오면 얼마나 참 천국 갈 때 창피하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승리자가 되지. 우리 교회는 승리하는 교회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 교회들 다 갈 텐데 우리 교회도 다 무리를 지어서 다 대열을 이뤄가지고 자 영광스럽게 그 천국을 들어가야지요. 그렇게 해야지 패잔병 되면 되겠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그 향기, 그 승리하고 돌아오는 개선 행렬의 향이 가득, 좋은 향이 가득 가득해가지고 복음의 향기, 승리의 향기가 온 로마에 퍼지듯이 온 고린도에 퍼지고 각처에 복음의 승리의 향기가 퍼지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린다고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니까 하나님이 은혜 주셔가지고 우리 교회를 통해 이 일대 복음의 아름다운 향기가 다 퍼져나가는 역사가 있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제도 부침개 부쳐가지고 다들 전도하는데 온 지역에 부침개 향기가 가득하네. <laughs> 얼마나 너무 향기가 맛있게 나. 조다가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다 부침개 만들어서 나눠주고 전해주니까 얼마나들 좋아합니까? 다 좋아하고 감사하고 우리 늘푸른 셀에 또 고생 많이 해주시고 박수 한번 격려와 박수 격려 감사드립니다. 네. 복음의 향기가 퍼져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고 드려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 읽어보겠어요. 십오 절 십육 절 읽어보겠어요. 십오 절 십육 절 시작. 우리는 구원받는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아멘. 그래 승리 행렬에 제사장이 막 최고급 향이죠. 최고급 향을 다 피우고 백성들도 막 향을 피우고 온 로마에 승리의 향이 가득 가득하는데 승리하고 돌아오는 백성들, 또 승리한 백성들, 승리한 군대에게는 그 향이 너무 좋은 향이에요. 너무너무 향기로운 향인데 그러나 전쟁에 져가지고 포로 끌려오는 적군의 왕족들, 귀족들, 적군의 나라의 병, 병사들, 그 백성들은요, 그 향이 좋게 느껴지지가 않아요. 좋게 느껴지지가 않아. 승리한 백성들에게는 너무너무 향기죠. 그런데 패배한 백성들에게는 그 향이 향기가 아닙니다. 그거는 이제 우리는 졌구나, 우리는 패배했구나, 우리는 망했구나, 이제 우리는 죽게 되었구나, 이제 우리는 노예 생활하게 되었구나, 그런 냄새이기 때문에 그 향기가 향기가 아닙니다. 그건 악취예요. 그 사람들에게는 악취. 똑같은 냄새라도 어떤 사람에게는 향기가 되어지고 똑같은 냄새라도 어떤 사람에게는 악취가 되어진다. 어떤 사람에게는 생명의 냄새가 되어지고 어떤 사람에게는 사망의 냄새가 되어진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니까. 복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택한 백성들, 구원받을 백성들, 하나님이 구원하신 백성들에게는 복음이 향기가 되는 거예요. 너무 좋은 겁니다. 복음을 들으면 너무 기쁜 거예요. 복음을 들으면 너무 좋은 겁니다. 복음이 향기가 되게 하시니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여러분들. 복음이 나에게 들을 때 향기가 되어 얼마나 감사한 일이겠어요. 그러나 구원받지 못할 백성들, 구원받지 못한 백성들, 이 복음이 향기가 아니에요. 악취입니다. 악취. 그러니까 참 구원받지 못한 백성들, 예정되지 못한 백성들에게 복음이 악취예요. 아, 싫은 겁니다. 싫은 거예요. 복음을 전하면 소음공해입니다. 소음공해. 왜 그냥 당신들이나 잘 믿지 와가지고 자꾸 나를 귀찮게 하느냐라고. 여러분들 전도할 때 아, 감사합니다. 수고하십니다. 예, 많이 쓰십니다. 이렇게 또 이야기도 들을 수 있겠지만 때로는요 그냥 무안할 정도로 그냥 무시를 해버리고 저리 가라고 막 무시해버리고 말이죠. 어떤 사람 막 소리를 지르고 막 따지고 대들고 막 그런 경우도 많이 있을 거예요. 어떤 사람에게는 복음이 향기가 되지만은 어떤 사람에게는 복음이 악취가 되는 겁니다. 싫은 거예요. 하나님이 구원하시고 예정하신 사람에게는 다 복음이 향기가 돼. 그 말을 들을 때 너무너무 좋은 겁니다. 생명의 냄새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말이에요. 좋은데 구원받지 못할 백성, 택함받지 못한 백성들은 너무 싫은 겁니다. 너무 싫은 거예요. 그래서 참 여러분들 전도할 때 참 잘 받아주는 분도 계시겠지만 혹여 여러분들 복음 전할 적에 막 뭐라고 한 사람도 있고 막 무시한 사람도 있고 막 그러더라도 너무 마음에 상처받지 마세요. 그래 그러더니 아 그렇구나. 저분에게는 이럴 수도 있겠구나. 그러나 또 거기서 또 감사해야죠. 야, 저렇게도 싫어할 복음, 저렇게도 받지 않을 복음을 나는 받게 했으니 너무 감사해. 그 복음 받아서 내가 이 복음 전하는 자가 됐으니 얼마나 감사해. 오히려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또 그럴 때는 또, 또 지나가서 다른 분에게 전하고 뭐 그렇게 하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너무 낙심하지 말고 가서 그냥 열심히 복음 전하고 듣든지 아니 듣든지 때를 얻든지 못 듣든지 열심히 가서 복음 전하는 귀한 종들 다 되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막 대들기도 하잖아요. 저도 여러분들과 같이 나가서 복음 전하고 전도지 나눠주면요. 그 저는 대드는 사람은 없더라고. 대드는 사람은. 저도 최대한 상냥하게 아 예수 믿으시고 예향교회 한번 나와보세요. 참 좋습니다. 그러면 어, 알겠습니다. 예, 한번 가겠습니다. <laughs> 다 이러지 대드는 사람은 없더라고. 왜 그런지는 나도 모르는데 <laughs> 아무튼 잘 받더라고요.
잘 받으면 더 감사. 잘 받으면 잘 받은 대로 감사. 잘 안 받으면 야, 저렇게 싫어할 복음을 야, 나에겐 향기가 되시, 복음이 나에게 향기가 되게 너무너무 감사한 일이고, 이제 그 향기 전하러 나오는 사람 돼서 얼마나 또 감사한 일이고, 그래 감사하고 또 돌아가 또 다른 사람 전하고 하면 되는 거니까 열심히 나가서 복음의 향기를 전하는 귀한 성도가 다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참 벌나비에게는 꽃의 냄새가 향기예요. 야, 꽃 냄새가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벌나비는. 그래서 저 산골 깊은 곳에 꽃 한 송이 피면 어떻게 알고 찾아와요, 그 냄새를 맡고. 그게 너무 향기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파리한테는 꽃향기가 악취요. 아유, 난 그런 냄새 싫어. 그런 냄새 싫어. 파리한테는 그냥 꽃 냄새가 막 악취야, 악취, 악취도 그런 악취가 없어. 그런데 한 구퉁이에 동물 하나 죽어가지고 막 썩어가, 썩어가. 근데 파리는 이 냄새가 너무 좋은 거예요. 썩어간 냄새, 죽어간 냄새가. 그래서 저 산골짝 한 귀퉁이에 썩어갔는데 어떻게 알고 그 냄새를 맡아가지고 더 찾아와가지고 거기다 알까 놓잖아요. 구더기 까놓잖아. 다 사람도 보면 다 똑같은 향기인데 똑같은 냄새인데 어떤 사람에게는 이게 그렇게 향기인데 어떤 사람은 그 막 악취다고 악취다고 싫다고 그래요. 야, 예수 믿고 하나님 앞에 선택받고 예정받고 구원받고, 야, 복음이 나에게 향기가 됐다는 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 감사하고 영광 돌리고 이 향기를 전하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죄악의 냄새, 썩어가는 냄새, 사탄의 냄새, 마귀의 냄새, 사람 냄새, 죄악 냄새, 이거는 가라게도 안 가죠. 가라게도. 악취니까 싫은 겁니다. 악취니까 싫은 거예요. 벌에게 시체 썩은 거 가라고 하면 가라게도 안 갑니다. 하나님 은혜 주셔가지고 우리는 좋은 것을 향기로 느끼고 복음을 향기로 느끼고 예배를 향기로 느끼고 기도를 향기로 느끼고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게 된 걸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예수 향기 전하는 성도가 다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이에요. 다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하는 사람입니다. 다 예수 믿고 향기로운 믿음. 그래서 진짜 좋은 향수는요, 장미꽃을 사십오 킬로그램, 그것도 그냥 만드는 게 아니더라고. 좋은 향수, 명품 향수. 삼십 그램짜리 향수를 만드는데 장미꽃을 사십오 킬로그램를 따다가 농축을 시켜요. 그래서 거기서 향기를 뽑아내는 거예요. 삼십 그램 만드는데 사십오 킬로그램를 따다가 그걸 농축을 해. 그러니까 비쌀 수밖에 없어. 몇백만 원씩 하잖아요. 다 그걸 해가지고 하니까 얼마나 귀한지. 그러니까는 진짜 그건 살짝 맛만 봐도 너무너무 향기로운 겁니다. 그래서 이 향기가 그냥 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나는 게. 예수 믿는 성도, 예수 믿는 성도의 향기를 발해야 된다. 그리스도의 향기다 이렇게 말해. 이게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되는. 그 과정 속에 많은 어려움이 있는 겁니다. 그 많은 꽃을 따는데 얼마나 수고로워요. 그거 다 따가지고 말려서 그거를 또 어떻게 가공을 해가지고 농축을 해가지고 짜내서 그 향기만 막 추출해내. 이게 얼마나 그 과정이 힘들고 어렵겠냐는 말이에요. 예수 믿는 예수 향기가 그냥 나는 게 아니에요. 다 신앙생활하면서 어려움도 있고 힘든 일도 많고 그래도 끝까지 믿음 지키고 어떻게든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 닮아가려고 애를 쓰고 예수님 앞에서 예수님 의지하고 예수님과 하나 되어가지고 그런 과정을 거치, 농축 과정을 거쳐야 거기서 향수가 나온다 이 말이에요. 승리한 성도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 장미꽃을 그렇게 농축을 시켜가지고 겨우 삼십 그램 얻어내 그 맡아만 봐도 얼마나 좋은지 몰라. 얼마나 좋은지. 야, 좋은 향수구나. 샤넬 넘버 파이브구나. <laughs> 그래서 우리가 알게 되는 거죠. 서로 인사합시다. Jesus number five가 됩시다. 인사만 하면서 승리한 성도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믿는 예수 향기를 발해야 돼. 예수님 닮은 모습이 있어야 되는데 믿기 전에 나 믿는 손 똑같으면 되겠어요. 그래도 조금 뭔가 달라져야지요. 뭔가는 좋아져야지요. 인생이 바뀌고 인격이 바뀌고 삶이 바뀌고 그래도 뭔가 좀 좋아져야지. 야, 나도 저 사람 따라서 예수 믿어야겠다. 아우, 나도 저 사람 따라서 교회 나가야겠다. 이런 마음이 생기지 않겠냔 말이에요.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또 때로는 믿는 사람이 안 믿는 사람보다 더 못해. 아, 그럼 교회 당신이 나가시오. 당신이 나가시오. 누가 따라오겠냔 말이에요. 그래서 그 농축하는 과정이 필요하다. 어설프게 그냥 되는 게 아니고 다 신앙생활 하면서 어려움이 있어도 잘 참고 견디면서 그렇게 믿음생활 잘하다 보면 어느 순간 나로부터 예수님 닮은 예수 향기가 나기 시작하고 나를 통해 하나님의 영혼들을 붙여주기 시작하고 악취가 나면 오라게도 안 오는데 향기가 나면 막 오게 돼 있으니까 우리 교회도 예수 향기 가득한 교회, 예향교회, 예향교회. 우리 교회는 그냥 다른 교회도 아니에요. 예향교회, 예향교회. 예수 향기 가득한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향이 나는데 향이 냄새를 향을 발하려면 어떻게 하겠어요? 타야 돼요, 타야 돼. 향은 그냥 두면 뭐 살짝 냄새 나겠지만 이걸 타야 태워야 돼. 그래야 연기가 돼서 쫙 퍼지면서 온 로마에, 온 고린도에, 온 도시에 향기가 가득 가득 퍼지게 된대. 향이 내가 왜 탑니까? 나 안 타요. 절대 안 탑니다. 그렇게 하면은 그렇게 하면은 거기서 향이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향은 타야지만이 향기가 발하게 되는 것이니까. 여러분들에게 빛이 되라 말씀했는데 초가 아 내가 왜 탑니까? 나 안 타요. 그러면 안 되지요. 초에다 다 불을 붙이고 태울 때, 초가 탈 때 막 자기는 녹아지고 타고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그래도 타고 녹아질 적에 거기서 빛이 나가지고 온 집안을 다 비치느니라, 온 동네를 다 비치느니라 말씀했으니까 향기를 발하려면 타야 됩니다. 빛을 발하려면 타야 돼요. 여러분들. 타는 성도가 되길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탄다 그 말은 무슨 말이겠어요? 자기 희생 아니 자기 희생. 기독교의 본질은 사랑인데 그 사랑도 그냥 오빠야 여보야 그냥 서로 좋다 그 사랑만이 아니라 기독교의 본질은 사랑인데 그 사랑은 희생적인 사랑이다. 희생적인 사랑, 희생의 사랑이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자기 자신을 하나의 향으로 다 태워가지고 십자가에서 예수님 자신을 태운 겁니다. 다 태워서 자신을 희생해서 그래서 구원의 향기, 구원의 향기를 온 세상에 퍼뜨린 거예요. 십자가에서 예수님은 다 자신을 태운 겁니다. 물과 피를 다 마치 촛농이 녹듯이 물과 피를 다 쏟아서 자신을 다 태워서 그래서 구원의 빛을 온 세상에 다 비춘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향기를 발하려면, 빛을 발하려면 자신을 태워야 되는데 이거는 희생적인 사랑을 의미한다. 희생적인 사랑을. 누가 요새 손해보려고 그래요? 어이, 내가 왜 손해봅니까? 가정에서도 아우 내가 왜 손해보? 남편이 아내한테도 손해 안 보려고 그래요. 아내가 남편한테 손해 안 보려고 그래요. 다 부부 자식 간에도 손해 안 보려고 그럽니다. 다 그런, 그래가지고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향기가 나올 수가 없는 겁니다. 일방적으로 네가 희생해라 막 희생을 강요하면 안 되겠지만 자발적으로 사랑하기 때문에 가정을 위해서 희생하는, 남편을 위해 희생하는 겁니다. 아내를 위해 희생하는 거예요. 다 그렇게 희생하고 부모를 위해 희생, 자녀를 위해 희생하고 다 교회에서 서로서로를 위해 희생하고 희생하고 직장에서도 좀 내가 희생해야지요. 희생해야지요. 예수 믿는 사람이 그저 깍쟁이 같이 다 셀 것 세고 따질 것 따져갖고 절대 나는 손해 안 볼랍니다. 그러면은 예수 믿는 맛이 나겠어요? 향기가 나겠어요? 남들이 싫어하는 거, 하기 싫어하는 거, 그래도 또 예수 믿는 사람이니까 내가 직장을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좀 희생하겠습니다. 그 희생적인 사랑이 있을 때 예수 향기가 나는 것이지, 똑같이 이만큼도 손톱만큼도 손해 안 보려고 그러고 똑같이 하자고 계산하고 그러면은 거기서 예수 향기가 안 나오는 거예요. 희생적인 사랑입니다. 나를 태워야 돼요. 나를 태우는데 그냥 생으로 타겠어요? 불이 임해야 돼요. 불이 임해야 돼요. 성령의 불이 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말이에요. 불이 임해야 타지요. 불이 임해야 타지. 그냥 생으로 타겠냔 말이에요. 향을 태우려면 성령의 불이 임해야 돼요. 초가 타려면 성령의 불이 임해야 되는 거예요. 원수님 따라합시다. 성령 충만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성령 충만 주시옵소서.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성령의 불을 받아가지고 그래서 나 자신을 태워서 희생적인 사랑 그걸 통해서 주변에 향기를 발하고 주변에 빛을 발하는 그런 성도가 되라 말씀하신. 결론적으로 우리 제일 마지막 절 한번 읽어보겠어요. 제일 마지막 절 십칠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노라. 아멘. 사도 바울은 진짜 복음 전한다는 겁니다. 혼잡케 하는 자, 벌써 그 당시 이단들 많이 들어와가지고 여러 가지 잘못된 교훈들을 막 전하는 거예요. 혼잡케 하다와 순전함. 순전함이란 말은 백 퍼센트 진짜다 그 말이에요. 이건 당시에 이제 상업관계, 상업관계 쓰던 말인데 혼잡하다 그 말은 혼합물 섞였다 그 말이에요. 가짜라 그 말입니다. 당시에 포도주를 파는데 백 퍼센트 포도주가 아니라 십 퍼센트 물을 살짝 섞어요.
그리고는 백 퍼센트 포도주라고 갖다 파는 거예요. 이십 퍼센트 물을 섞어버려요. 팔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백 퍼센트다고 막 파는 겁니다. 당시도 그런 가짜들이 많이 있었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순전한 말씀을 전한다. 백 퍼센트 말씀을 전한다. 백 퍼센트 복음을 전한다. 이 강단에 축복하여 주시고 혼잡케 되지 아니하고 가짜 복음이 아닙니다. 백 퍼센트 복음이 전해지는 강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예수 믿는 성도도 백 퍼센트 신자가 돼야 돼요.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다 그렇게 되면 안 됩니다. 진짜가 돼, 진짜, 진짜 예수, 야, 저 사람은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이다. 이런 평을 받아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향기도 향수도 가짜 향수가 많아요. 보면 향은 그럴싸 비슷한데 화학약품 넣어가지고 만든 향이요. 그런 향은 조금 냄새 맡으면 아 그냥 막 머리가 아파, 머리가 아파. 저도 차에 가끔 이렇게 뭐 허브다 해가지고 갖다 놓는데 이천 원, 삼천 원짜리 갖다 놓으면요, 처음엔 좀 좋은 것 같은데 조금만 지나면 막 머리가 아파요. 막 골이 깨질라고 그래. 다 화학약품으로 한 거라 그래. 진짜는 그래도 몇만 원씩 하잖아요. 진짜 천연 허브. 그런 거는 다 놔둬도 몇 시간 차 안에 있어도 좋은 향기만 나고 머리가 안 아파. 좋은 거지. 그건 진짜거든, 진짜. 진짜 꽃에서만 뽑아낸 거거든요. 그래서 예수 믿는 성도도 하나님 앞에 진짜가 돼야 돼요. 진짜가 돼야지 가짜가 되면 다른 사람 머리 아프게 만든다니까. 진짜가 돼야 돼. 진짜가 돼야 돼. 진짜가 돼야 향기가 나는 거예요. 진짜 예수 믿는 성도가 돼야 돼요. 아내가 진짜 예수 믿는 성도가 돼야 남편이 머리가 안 아파요. 머리가 안 아파. 근데 교회는 다니는데 교회는 오래 다닌 것 같은데 하, 이건 순전한 게 아닌 것 같아요. 남편이 머리가 아파. 골치가 아파. 반대도 마찬가지요. 반대도 마찬가지. 어디 가든 머리 아프게 만든 사람 되면 안 되고 하, 나로 말미암아 향기가 가득하게 해주세요. 진짜 성도가 되게 해주세요. 기도하시고 그대로 되어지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